형 어디 아프시지 않아요?
이 발목 아프지?
발목 왜요? 뭐 하다가?
접질려서.
어떻게 접질렸어요? 어? 뭐 하다가? 점프하다가?
점프 뛰고 떨어질 때 이렇게 떨어졌지.
네. 아, 원래 어떻게 떨어져야 되는데요?
이렇게 떨어져야 되지 않나? 이렇게 떨어져야 되지 않나? 나도 모르게.
그러면요? 테이핑을 하는 거예요?
괜찮아요?
엄청 크게 도움이 되지. 내가 불안해하는 거를 발목도 잡아주고 <laughs> 마음도 잡아주고. 나 내가 해.
진짜요?
내가 해!
왜냐면 테이핑을 너무 오래 받다 보니까 그 방법을 알아서 나한테 맞게끔 하는 거지.
네. 아. 보여줘, 보여줘.
보여줄까?
네, 보여줘. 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아직 붙이지 말고 어떤 식으로 하는 거죠, 처음에?
알았어.
네, 처음에.
처음에 요렇게 해서 요렇게 이렇게 흔들리잖아.
네. 어떻게?
요렇게. 보통 이쪽으로 많이 접질리니까 이쪽을 더 타이트하게 해서 요렇게 잡아주고,
아, 네. 아, 그냥 붙이는 게 아니라 이 반대쪽을,
이거를 더 이렇게 당겨갖고 이렇게 그리고 가급적 요 상태에서 살짝 살짝 이쪽 텐션 주고 이쪽 이렇게 당겨서 붙여야지 이쪽으로 안 넘어가지.
아, 붙여서? 아, 그 상태에서 붙여야 된다고? 네.
더 여기가 타이트해지니까.
그럼 만약에 이쪽으로 자주 넘어간다.
이쪽으로?
네.
발목 구조상 뼈가 이렇게 돼 있어갖고 이쪽으로는 잘 안 넘어가.
네. 네. 그러니까 만약에 안쪽으로 <laughs> 많이 접힌다. 그럼 반대쪽으로
안쪽으로 접힌다 그러면 반대쪽으로 요 상태에서 여기를 더 바짝 당기겠죠.
이렇게, 그 다음에 큰 거는?
요거는 이렇게 해서 전방 X 여기 잡아주고 이렇게 해서 안쪽, 그리고서는 이렇게 해서 한번 감는 거지.
네. 아,
임시적으로 꽉 잡아주는 거지. 한데 일단 반을 딱 접어서, 반을 딱 접어서 딱 뜯기 편하게 가운데를 착 뜯어서 붙일 수 있게 살짝 대일밴드 같이 이렇게 벌려주고, 그 다음에
네. 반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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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형. 이 테이핑 왜 주름가 있지?
탄력 때문에 그런 거 아닐까?
아,
와우. 그리고 이게 구멍이 이게 면이라서 공기도 통할 수 있고 붕대 같이 살짝.
잠깐만, 잠깐만. 오, 그러네. 그러네. 분대 같네.
그래서 그 센터에서 이렇게 딱 밟았지.
네.
그럼 될 수 있으면 이게 90도 된 상태에서 여기서 당겨갖고 살짝 텐션 주고, 여기서 이 복숭아 뼈까지 딱 붙여주고, 그 다음에 여기 윗부분은 텐션 없이 편안하게 그냥 축 쳐서 올리고, 그 다음에
오케이, 오케이. 텐션 줘서. 네. 네. 그냥 편안. 아, 형, 만약에 이렇게 삐뚤게 이건 상관없죠?
크게는 상관없죠.
괜찮죠? 아, 크게 상관없어요? 아, 만약에 조금 그렇다 하면 다시 띄었다.
기왕이면 끼웠다가 다시 이렇게 딱 반듯하게.
<laughs>
반대쪽도 이쪽으로 딱 당겨서 복숭아뼈까지 딱 붙여주고, 그다음에 위로 자, 중간에 뜬 부분이 착 감겨서 붙지.
어깨?
보다시피 내가 이쪽에 텐션을 더 많이 줘서 가운데를 밟았음에도 불구하고 이쪽이 더 많이 당겨져 있는 걸 볼 수 있지.
네.
이렇게 긴 거는 또 똑같이 가운데 접어서
똑같이. 네.
이렇게 붙였으면은 요거 반. 왜냐면 인대가 요 앞쪽에도 있으니까 요 앞에서부터 감싸 올라가게 하려고. 여기도 똑같이 안쪽 텐션 줘서 쭉 감아서 당겨서 복숭아뼈까지 한 바퀴를 이렇게 감싸주고, 반대쪽도 여기 쭉 당겨서 이렇게 해서 또 이쪽 복숭아뼈로 한 바퀴 이렇게 감아주고, 이쪽으로 이렇게 탈 때 꺾어진다 싶으면 여기서 잡아주는 거지.
이것도 당겨야 돼요? 텐션 줘서?
얘네들이. 바깥쪽은 이렇게 발목이 이렇게 넘어가려 하면은 테이프에서 먼저 딱 텐션이 오지. 테이프가 없으면은 이쪽 살에서 인대까지 느낌이 나중에 이만큼 넘어가야 오는데, 얘는 이만큼만 딱 넘어가도 느낌이 딱 오지.
잡아주는 거죠?
네, 테이프가 잡아주는 느낌이.
그냥 테이프는 안 되죠, 형.
그냥 테이프는
네.
장난하냐? 장난해?
뭐 양면 테이프, 그냥 테이프, 그 집안 테이프로는 안 되죠.
아무래도 탄성이 없어서 늘어났다 오므라들었다는 그 탄성이 없어서 안 될 것 같은데.
오, 오케이.
<laughs>
안녕. 형 발목 조심하세요.
고마워.
미안해요.